엔비디아, 테슬라만 보고 있다고? 미안하지만 오 년 뒤에 그게 라떼는 말이야가 될 수도 있어. 진짜 큰손들이 주목하는 미래 지도가 있거든. 세계적인 경제지 이코노미스트가 딱 찍어준 다섯 개의 열쇠. 오늘은 인류의 미래를 혁신할 오 대 기술들이 대한민국 어떤 기업과 연결되는지 그 놓친 뉴스를 놓친 뉴스가 제대로 풀어줄게. 첫째, AI 신약 개발. 구글, 모더나가 이걸로 신약 개발 기간을 획기적으로 단축시키고 있어. 그럼 한국은? 삼성바이오에피스나 셀트리온 같은 대기업은 물론 신테카바이오 같은 AI 전문 바이오 벤처들이 K바이오의 새로운 심장이 되기 위해 뛰고 있다는 사실. 둘째, 수소와 탄소포집. 중국이 막대한 돈을 쏟아붓는 차세대 친환경 기술이야. 우리도 뒤처질 수 없지. 정부가 밀어주는 수소경제의 대표 선수 두산에너빌리티나 한화솔루션이 바로 그 주인공들이야. 미래 공장의 탄소 발자국을 지우는 핵심 기술이라고. 셋째, 초대형 에너지 저장. 전 세계가 골머리를 앓는 에너지 문제를 해결할 도시의 보조 배터리 기술이지. 이건 사실상 한국의 텃밭이야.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에스디아이. 이 세계적인 선수들이 전기차를 넘어 도시의 에너지를 책임질 준비를 하고 있어. 넷째, 자율주행과 미래 모빌리티. 비와이디 같은 중국 기업들이 도로의 개념을 바꾸고 있다고 했지? 현대차그룹이 단순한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스마트 모빌리티 기업으로 변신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야. 현대모비스, 엘지이노텍 같은 전장 부품 강자들도 이 혁신의 주인공들이고, 마지막으로 AI 반도체. 이 모든 혁신의 두뇌. 엔비디아와 티에스엠씨가 시장을 꽉 잡고 있지만 그들에게 날개를 달아주는 게 바로 한국이야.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 없이는 AI 혁명도 없어. 이건 우리가 자부심을 가져도 되는 부분이야. 봐, 세상은 이렇게 연결돼 있어. 글로벌 트렌드가 그냥 남의 나라 얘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 증시의 테마가 되는 거야. 이 연결고리를 볼 줄 아는 눈을 기르는 게 중요해. 자, 오늘 언급된 오 대 미래 기술과 K 대표 선수들. 우리 구독자들은 이 중에서 앞으로 십 년 뒤 세상을 가장 크게 바꿀 조합이 뭐라고 생각해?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나눠보자고.